과천시 청년행복콘서트. 야, 꿈처럼 아름다운 무대를 선사해준 우리 벤 반갑습니다.
네.
먼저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너무 무서워하지는 마세요.
아, 아니에요.
예방접종 다 맞았으니까요.
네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아니, 너무 커서 약간 이제 물러나는 경향이 있는데 해치거나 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
제가 SNS로 너무 많이 뵈가지고요.
아, 그래요?
너무 신기해요, 지금.
팔로우 좀 해주세요.
아, 네.
눈팅만 하지 마시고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여러분 제가 먼저 소개를 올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아주 작고 귀엽고 소중한 가수 벤이에요! 반갑습니다.
아니, 나는 진짜 노래만 들었을 때는 수줍은 사람인지 알았어요.
<laughs> 네.
아, 이렇게 끼가 많은 사람인지 몰랐네.
네.
야, 벤이에요. 지금 뭐 인기로 따지면 음악 천재 베토벤보다도 지금 인기가 더 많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뭐 차트 역주행 가수에서 뭐 정주행 가수로 거듭난 벤. 노래를 발표할 때마다 지금 음원 사이트를, 음원 차트를 쓸고 계신다고 하는데 벤 노래가 사랑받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, 네. 뭘까요? 예뻐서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예뻐서라고 제일 크게 들렸는데 아무래도 좋은 노래를 주신 작곡가 분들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
야,
<laughs> 좋은 노래를 노래가 너무 좋죠? 네, 맞아요.
아, 저도 연남 갱스타라는 이제 힙합 듀오로 앨범을 냈는데 역주행이든 정주행이든 저는 주행 자체를 못하고 있거든요.
네. <laughs>
멈춰 있는데 너무 부럽습니다. 진짜로.
감사합니다.
앞으로 활동 계획은 또 어떻게 되세요?
네, 제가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또 다음 앨범 녹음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타이틀곡을 마쳤습니다.
아, 진짜로?
네, 그래서 빠르면 6월 말쯤에 나올 것 같아요.
그래서 언제 앨범이?
네.
알겠습니다. 우리 6월 말쯤에 우리 벤 씨 또 노래 나오면 많은 사랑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이번에 들려줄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?
네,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요. 작년에 제가 데뷔 8년 만에 첫 정규 앨범이 나왔었는데요.
데뷔하신 지 8년이나 되셨어요?
9년 됐습니다.
아, 9년.
네.
와, 난 너무 어려 보여서 이제 뭐 데뷔한 지 한 1년에서 아니면 6개월 정도 됐다고 생각했는데, 아, 오래되셨네.
네. <laughs> 네. 네. 네.
그래서 이런 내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그때 타이틀곡이었던 열애중이라는 곡을 먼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
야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벤 씨 열애 중 듣고요.
네.
SNS follow 약속했습니다. 여기 있는 사람 다 들었습니다.
네. 네.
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예.
우리 벤 씨 무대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하우야!
노래가 너무 좋죠? 네. 함께 해주셨나요? 감사해요. 다 들렸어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네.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?
너무 작죠? 저 뒤에 분들은 진짜 잘 안 보이실 거예요, 그쵸? 네. 그래도 제일 높은 구두 신고 오긴 했는데, 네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좋아요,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가까워서 어떻게 사진이라도 찍으면 좋을 텐데, 네, 아쉽네요. 더 길게 보고 싶으시면 제 콘서트를 또 오시면은, 네, 보실 수 있어요. 그쵸? 네. <laughs> 다음에 또 앨범이 나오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나중에 또 시간 되시면은 콘서트에도 놀러 오시고요. 제가 또 경기방송 또 라디오에도 많이 나가서 여러분들께 인사 많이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감사해요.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요. 네, 마지막 곡은 작년 말에 나왔던 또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입니다. 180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.